여러분, 살다 보면 뭔가 좀 특별한 사람이 있어요. 하는 일마다 잘 풀리고 사람 복도 많고 왠지 하늘이 밀어주는 것 같은 느낌? 오늘은 바로 하늘이 작정하고 돕는 팔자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. 혹시 나도 그런 팔자일까? 궁금하셨던 분들 끝까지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어디서든 도와주는 사람이 생긴다. 이런 분들은 희한하게 주변에 늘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. 어려운 일이 생겨도 도와줄게 해주는 사람이 꼭 나타나고요. 자기 말 한마디에 일이 척척 풀리기도 해요. 이건요, 그 사람이 가진 따뜻한 기운이나 운의 흐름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거예요. 사람 복이 타고난 분들이죠. 두 번째, 혼자서도 뭐든 꾸준히 해낸다. 겉으로 보기엔 운이 좋네 싶지만 사실 이 사람들 속이 단단해요. 쉽게 포기 안 하고 조용히 자기 할 일 묵묵히 해내는 스타일이거든요. 특히 힘든 시기일수록 끝까지 가보자 하는 끈기가 있어요. 하늘도 이런 사람은 꼭 도와줘요. 세 번째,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좋다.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이분들은 그걸 딱 잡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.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은 망설일 때 이분들은 지금이야 하고 바로 움직여요. 그게 투자든 이직이든 사람을 만나는 거든요. 이건 머리가 똑똑하다기보다 감이 좋다고 봐야 해요. 하늘이 기회를 던져줄 때 놓치지 않는 사람입니다. 네 번째, 사람 마음을 잘 안다. 하늘이 돕는 사람들은요, 생각보다 사람 마음을 잘 알아요. 말 한마디에 위로가 되고 딱 필요한 말을 할 줄 아는 거죠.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끊이질 않고 이게 또 좋은 기회를 만들어줘요. 다섯 번째, 어려운 팔자도 잘 풀어가는 마음가짐이 있다. 참 신기하게도 사주만 보면 별로 좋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분들이 오히려 더 잘 살아가요. 왜냐하면 자기 인생을 어떻게 써야 할지 아는 사람들이거든요. 부정적인 일도 배움으로 바꾸고 그래, 이건 나한테 필요한 시간이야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. 하늘은 이런 마음을 절대 그냥 안 넘겨요. 그게 진짜 복이에요. 이 다섯 가지 중에 혹시 여러분도 몇 가지 갖고 계셨나요? 혹시라도 지금 내가 부족해 보여도 괜찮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도 어쩌면 하늘이 살짝 신호를 준 걸 수도 있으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일이나 고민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참고해 볼게요. 고맙습니다.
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